K물류가 뜬다. 11번째, GS리테일 허연수 부회장이 공들인 즉시배송 성장동력 확보. 허연수 부회장이 주문 후 1시간 이내에 상품을 받아볼 수 있는 퀵커머스 시장의 신사업 확장에 공들이고 있다. 즉시배송 분야의 전국 기반 대형 유통망을 더해 퀵커머스 시장의 절대강자로 도약한다는 전략이다. 허 부회장이 GS리테일의 주요 미래 동력으로 점찍은 신사업은 단연 퀵커머스다. 퀵커머스는 도심형물류센터 MFC에서 상품을 보관하고 빠른 시간 내 배송하는 서비스다. GS25, GS더프레시 등 오프라인 매장을 도심형물류센터로 활용하면 가능하다고 판단했다. GS리테일은 2021년 9월 요기요를 인수한 후 2022년 5월 퀵커머스 서비스 요마트를 선보였다. 비마트의 경우 배송만 하는 자체적인 점포를 40에서 50여 곳을 운영하고 있다. 배송 가능 지역도 서울, 경기, 대전, 충남, 천안 등으로 한정적이어서 배달 속도와 영역에서만큼은 요마트가 우위를 차지한 셈이다. GS리테일의 온라인 장보기 플랫폼 GS프레시몰도 퀵커머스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2022년 말까지 GS더프레시 직영점 140여 점을 통해 GS프레시몰의 바로 배달 서비스를 먼저 시작하였다. GS리테일의 퀵커머스 신사업은 적극적인 투자 행보에 반해 성과를 아직 내지 못하고 있다. 2022년 1에서 3분기 매출은 2021년 대비 18% 증가했지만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15.5% 감소했다. 편의점의 실적은 견조했으나 홈쇼핑과 물류, 신사업 실적은 부진했다. 전국 기반 대형 유통망의 힘을 얻어 신규 성장 동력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전망이다. 서현정 하나증권 연구원은 얼마만큼 투자 성과가 나오느냐가 관건이라며 이어 향후 360여 개나 되는 GS프레시 점포를 기반으로 퀵커머스 사업이 얼마만큼 성장할지가 중요하다고 분석했다.
뉴스투데이.